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프로입니다. 자, 요즘 시장의 이차전지 유행과 함께 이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브이첨단소재 종목 한번 체크해 볼 건데, 최근 뉴스 기사로 주요 이슈부터 바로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미국에서 이천삼십이 년까지 이 전기차 판매 비중을 매년 이 십삼 퍼센트씩 끌어올려서 육십칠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라고 밝혔는데, 이 지난해 기준 육 퍼센트에 그쳤는데 육십칠 퍼센트가 어, 실질적으로 가능할지는 뭐 미지수에 있습니다. 지금 전기차 보급률이 삼십 퍼센트로 가장 높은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이 판매 비중은 실제로 이 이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수치이고, 뭐 우리나라나 또는 뭐 미국 등 이 대부분의 국가들이 현재 이 전기차 보급률은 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는데, 이 판매 비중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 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뭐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 육십칠 퍼센트라는 수치가 절대적으로 불가능하다, 이거는 말도 안 된다라는 입장이 많던데, 뭐 육십칠 퍼센트고 구십칠 퍼센트고 뭐 이런 수치보다 사실 중요한 포인트는 이 정도로 이 미국이 전기차 보급률을 높이기 위해서 정책이라던가 또는 이 투자를 쏟아붓고 있다라는 점입니다. 그런데 이러한 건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현재 이 전기차 상용화를 위해서 뭐 투자 전략이나 신규 정책 등을 많이 펼치고 있는데, 이번에 좀 중요한 재료가 하나 있습니다. 이번에 발표된 이 미국의 정책과 비슷한 형태로 이 전기차 관련 신규 정책이 우리나라에서도 하나 발표가 될 예정인데, 이게 아직 시장에는 공개가 되지 않은 내용이라 앞으로 이 이브이첨단소재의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 걸로 보여서 오늘 이 신규 정책 어떤 내용인지 같이 살펴보고, 앞으로 이브이첨단소재의 주가 전망과 추가적으로 이 매매 전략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보시고요. 혹시 지금 좀 바빠서 영상을 끝까지 보기 힘들다, 또는 아, 나는 성격이 불같아서 이런 중요한 내용들만 좀 빠르게 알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길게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 딱 삼십 초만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는 자료는 칠 대 증권사에서 나온 이브이첨단소재 분석 리포트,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이 핵심만 딱 추려서 만든 이브이첨단소재 주가 분석 및 매매 전략집인데, 뭐 긴 말 없이 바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브이첨단소재 종목 주가 좀 살펴보면 작년 하반기 들어서 이 리튬 품귀 현상이 발생을 하면서 관심을 좀 받아 상승세 보여주다가 감자가 진행되면서 이 급락을 맞았던 종목입니다. 감자 이후로는 조금씩 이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 채널을 그려주고 있었는데, 이 최근 들어서 이차전지 관련 이 정부 정책이라던가 또는 이 아이알에이 세부 발표가 나오면서 이 급등세를 타고 전고점을 깨고 이 현재 팔천 원 선까지 올라온 모습입니다. 여기서는 이 금일 강하게 저항작용을 해주었던 이 팔천이백 원 선과 심리적 저항선인 이 팔천오백 원 선, 그리고 이 팔천 원 선을 체크해 볼 수 있겠고, 최근에 이 저항작용을 해주었던 칠천오백 원 라인도 같이 체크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제 현 시점에서 앞으로 이브이첨단소재 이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 이 주가 전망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브이첨단소재 이 주가를 결정지을 재료, 새롭게 시행될 이 정부 정책 어떤 내용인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최근 들어서 뉴스에서 이 신성장 사 점 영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올해 들어서 이 윤정부가 밀고 있는 경제 핵심 정책인데, 반도체라던가 또는 이차전지 등 이 삼십 개 이상의 산업군을 대상으로 올해만 이 백조 원 이상의 예산을 투자하는 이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신성장 사 점 영이 본격적으로 시행되면서 새로운 정책이라던가 또는 이 정부 차원의 투자가 늘게 되면서 직접적으로 이 수혜를 받는 종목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. 지난 일월 기사 보시면 정부에서 이 전국민 에이아이 일상화라는 이름으로 에이아이 기업들에게 이 칠천백억 원을 투입하면서 국내 에이아이 관련주인 라온피플이나 또는 셀바스 에이아이 같은 종목들이 급등세를 보여줬고, 이어서 이월 달에는 정부에서 이 이차전지라던가 또는 이 반도체 제조에 필요한 핵심 광물에 대해 확보 전략을 펼치기 위해 이 투자세액 공제를 재도입하면서 코스모 신소재나 성일하이텍 같은 종목들이 급등세를 보여줬습니다. 이렇게 신성장 사 점 영과 관련된 정책들이 하나하나 시행될 때마다 이 수혜를 받는 관련주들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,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이브이 첨단 소재와 연관된 이 신성장 사 점 영 정책이 오는 사월 중으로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정책의 내용과 발표 일정을 이 매매 전략집에 모두 다 정리해 놨으니 우리 주주분들과 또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꼭 필수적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라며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돈 같은 거 요구 안 하니까 이 매매 전략집 필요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편하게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모든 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로 이 사월 신규 정책 발표 일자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어, 망설이지 마시고 빨리 문자 남기셔서 이 미리 좀 선점하고 수익으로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으로 이 주가의 변동 속에서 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매매 전략, 즉 매매 타점이 필요하겠죠.
이 매매 타점이라는 게 이 주식 투자의 가장 기본 중 하나인데, 솔직히 누가 이렇게 하면 된다 속 시원하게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혼자서 공부하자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, 이 대부분의 분들이 매매 타점이라는 이 기본을 모르는 채로 투자를 하시는 주린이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주식 고수분들이 이 매매 타점 잡을 때 어떤 식으로 진입을 하는지 잠깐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 한치 앞을 바라본다인데, 제가 또 이렇게 말하면 많은 분들이 뭐 주가를 예상하라는 거냐, 내가 무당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하냐 뭐 선뜻 생각하실 텐데, 주식 초보 여러분들도 또는 이 주식 고수 여러분들도 모두 다 알고 있는 건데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. 바로 여러분들이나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이 자리라는 게 존재합니다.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자리라고 하면 오늘 빠졌다가 이 시가를 회복한다든지 또는 어제 고가를 돌파한다든지, 실제로 이 단타매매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자리들이 있죠. 의미 있는 가격대, 시가 및 종가, 뭐 전고점, 전저점 등 이 여러 자리가 존재하는데, 그 말인 즉슨 이 나뿐만 아니라 많은 투자자들이 그 자리를 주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그 자리를 돌파하거나 돌파 이후 슈팅이 나오면 이 수급이 심상치 않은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매수를 진행합니다. 어, 하지만 이런 사람들의 심리를 알고 한 수 앞을 내다본다 라고 하면은 많이 주목하고 있는 이 자리가 실제로 돌파하기 전에, 즉 돌파할 가능성이 높을 때 미리 매수를 진행하는 겁니다. 제가 예시로 차트를 하나 가져왔는데, 지금 주가가 슈팅 이후 어느 정도 많이 조정이 나온 상태에서 이 저항 라인 아래에서 놀던 주가가 현재 이 저항 라인을 깨고 야금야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 어, 즉 여기에서 일, 이 퍼센트만 더 오르면은 이 전고점까지 회복하는 상황인데, 그럼 여기서 저희는 이 전고점을 깨고 나면 다른 투자자들이 보고 달려들 걸 예상해서 미리 전고를 돌파하기 전에 밑에서 사모으는 전략을 펼쳐야 합니다. 그러면 실제로 전고점을 깨고 슈팅이 나왔을 때 저희는 남들보다 최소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수익권을 안전하게 가지고 가는 겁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 전고를 깼을 때 거래량을 보면 많은 개인들이 달려들어 슈팅이 나온 모습까지 확인해 볼 수 있는데, 당연히 이런 전략은 이 시가뿐만 아니라 고가 또는 신고가까지도 다 동일하게 적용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 많은 분들의 문제점이, 내가 전업 투자자도 아니고 직장에서 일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어떻게 그 매수 타점이 오는 타이밍을 캐치하냐, 아니면은 뭐 종목수가 이천 개가 넘는데 어떤 종목이 그 자리로 갈 줄 알고 보고 있느냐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, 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입니다. 실제로 주식하시는 분들 이 구 할 이상이 회사를 다니고 장사를 하시고 바쁘기 때문에 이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본다는 것도 잘 알고 있고, 또 차트를 자주 본데도 어떤 종목에서 매수 타점이 나올지 모르는 것도 문제인 거 알고 있습니다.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 정프로가 카카오톡 알림톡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조건 검색식을 적용해놔서 전고나 전조 같은 이 대부분의 투자자가 선호하는 라인에 돌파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포착되면 자동으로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알림이 오게 되는데, 예시로 실제 알림 내역을 제가 하나 가져왔습니다. 삼월 이십일 열한 시 오 분 정프로 종목 포착, 종목명 코스모 신소재, 기준가 십만 칠천이백 원, 현재가 십만 오천사백 원, 사유 전고점 근접, 이런 식으로 카톡이 오게 됩니다. 어, 차트를 보시면은 실제로 삼월 이십일자에 돌파 후 슈팅이 나온 모습이죠. 종목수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뭐 수십 개씩 오는 건 아니고 평균적으로 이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 종목이 포착되고 실제 돌파 확률은 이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쯤 되면 이 알림톡 알려줄 테니 뭐 돈 달라는 건가 싶으실 텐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. 저 정프로는 이 천 원짜리 한 장 필요 없고 이 알림톡은 제가 사랑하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보답의 의미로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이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정성스럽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알찬 분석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프로였습니다.